반갑습니다. 한다님 오늘 함께 예.
저는 한다.
<laughs> 얼굴이 없어요.
어우, 메리님도 없어요. <laughs>
<laughs> 어 뭐야, 어느 순간 도착했네? 그럼 이대로 하면 되나?
그러니까요.
한다님 먼저 가보실래요?
근데 뭐 없는데 여기?
어 그러네. 와 분위기 봐. 아 생각보다 백룸 이거 퀄리티가 좋구나.
네. 오, 그니까요.
어 뭐지? 이거 뭐야 여기? 떨어질 것 같은데?
떨어져 보실래요?
네? 그게 무슨 말이세요? <laughs> 일단은 여기서 뭔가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?
음.
일단 이거 이거 뭐야, 이거 표시로 가볼까요? 이거 이걸로 가라는 표시 아닌가 이거?
오케이, 앞장서시죠.
네? <laughs> 아, 자연스럽게 떠넘기시네 이제.
<laughs> 이러다 막 끝에 괴물 입 있는 거 아니에요?
어? 저 뭐지? 왜 벽에 검정색 저거 있지?
어, 저거 눌러보라는 거 아니에요?
손이 안 닿을 것 같은데? 점프해보실래요?
제가 가볼게요.
겁이 없네 생각보다.
아, 그럼요.
어? 겁이 없지. 머리가 좋단 말은 아, 아 뭐야 씨발 뒤지면 끝나잖아. <laughs> 씨발.
아, 미안해요.
<laughs> 뒤지면 끝나.
<laughs> 어! 저 들어가 보실래요, 메리님?
가보실? 가보실? <laughs>
아, 가, 가.
아니 아무것도 없어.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. 그냥
어, 뭐야, 메리님 C 눌러봐요, C.
네? 와!
C 눌러봐요. <laughs>
어머 씨발 뭐야?
이거 뭐예요?
어, 어 뭐야? 아 이거 뭐 시네마틱인가? 뭐 이거? 카메라 드론 카메라 화면인데?
이거 뭐야? 그니까요.
어 뭐야 이거 카메라 들고?
메리님 혹시 이 게임 아시는 거 맞죠?
아니요 몰라요.
<laughs> 이 양반아!
<laughs> 일로 가라는 표시인가? 제가 한번 가봄.
표시는 없는데.
<laughs>
아이.
아 생각보다 몸이 미끄럽네. <laughs> 아 근데 실제로 이런 데 갇히면 공황장애 올 듯? 어?
어, 형님 저기.
<laughs> 나도 봤어.
저 뭐 또 떨어지는데?
<laughs> 보자마자 조용해짐. 뭐야? 아 뭐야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구나.
이거 뭐야?
어 이건 뭐야? 어? 어?
바닥에 쓰레기가 있는데요?
이거 램카드 아니야? 어?
램카? 오, 뭐야?
어? 붕대. 어? 아!
<laughs>
<laughs> 뭔 소리야 뭔 소리야. 나 못, 못 봤어 나 못 봤어.
뭔 소리야, 뭔 소리예요?
뭔 소리야.
저도 못 봤어요.
마지막 뭐야 본 거 아니었어? 나 보고 튄 줄? 와! 있다 있다 있다!
오, 저 뭐야, 저 뭐야, 저 뭐야?
와! 와! 와!
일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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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가. 어? <laughs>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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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뭐야?
어, 씨, 뭐야, 이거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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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, 씨. 와, 씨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?
메리 떨어지지 마요, 형님.
떨어지지 마, 떨어지지 마. 이쪽 길 없어, 이쪽 길 없어. 어, 갔어? 어, 용감한데.
메리 떨어지면 안 돼요.
아, 씨발. 내 발이 안 보여.
어, 메리님 귀신 온다.
어디?
어, 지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, 어디, 어디 오는데?
아까 저기 있었는데.
불러봐요. <laughs>
메리님, 제가 찍고 올게요.
어! 한다! 안 돼! <laughs> 가지마. 나 혼자 두지 마. 야, 이거 불, <laughs> 어, 씨. 어? <laughs> 병신. 어, 이거 돌아, 야, 너무 돌아가는 게 너무 오래 걸려.
저한테 책임이 너무 커서. 오케이, 오케이.
간다?
형님은 할 수 있어. 어.
좀 더 앞으로, 좀 더 앞으로.
아, 씨, 무서운데.
좀 더 앞으로, 좀 더 앞으로.
저도.
와, 오케이, 오케이.
오, 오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근데 다시 점프할지도 몰라. 괴물이 가까운 데 있어. 어머, 깜짝이야. 하, 하, 하. 저거 뭐야? 어? <laughs> 씨발. 저 새끼 뭐야? <laughs> 저 새끼 뭐야?
어, 진짜 엘리베이터 어디 있어?
그니까. 어, 여기, 여긴 것 같은데?
음.
여기 아닌가?
아, 대 씨디.
어, 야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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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반대로 따라가. 이거 반대로 따라가. 어. 좆됐다.
저 안 보여요. 오, 에일리언이다.
어, 씨발. 나 저거 존나 무서운데?
그니까요. 섬뜩한데.
이거 줄 반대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형, 여기 맞아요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, 이쪽이다, 저기다, 저기다.
<laughs> 존나 뛰어. 뛰어. 빨리 와, 빨리 와. 이거 문 어떻게 가. 어, 아, 드디어 클리어.
아, 와, 이거 처음인데.
<laughs> 진짜. 아, 진짜로. 나, 나, 나 손에 땀나.
형님,
<laughs>
저희 지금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.
어? 왜? 이게 끝이 아니야?
탈출할 것 같아요, 형님?
어머머, 씨발, 뭐야? 왜 열려?
저희 이제 두 번째로 가는 거예요.
우와!